아니, 현재 성과가 어떻게 돼요?
아, 예. 한 마리 잡았어요.
사이즈가 얼마 되나요?
사이즈는 한 25 정도? 그래서 방생했어요, 그냥.
너무 많이 잡으셨어요?
아, 저 한 마리, 겨우 한 마리 했어요.
사이즈는 얼마 되세요?
사이즈 저도 한 26, 25 정도 떡붕어 장착했고요. 이게 다행.
입질 타임 비슷했나요?
예, 입질 타임 저 같은 경우에는 비 그칠 때쯤에 이제 좀 이제 줄어들 때, 그때 이제 한 마리, 그때 한 마리 나가지고.
오늘, 예, 오늘 제가 볼 때 제가 43짜리 하나 잡아서 1등 할 것 같습니다.
1등 하셔야 돼요.
비도 그치고 곳곳에서 입질 행렬이 이어지는데.